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 무리하게 빚진 이들이 앞으로 빚을 갚아야 되는 시기는 사십 년일 텐데 사십 년 동안 금융노예로 아마 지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 왜냐, 왜냐, 그 이제 주택담보대출 모기지론이 사십 년까지로 늘었습니다. 과거처럼 십 년, 이십 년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그 긴 기간을 견딜 수가 있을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해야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당한 이들을 누가 살려줍니까? 살려줄 리 없다라는 거죠. 너무 많은 나쁜 짓거리들이 벌어졌죠. 성공을 얘기하며 부자를 얘기하며 빚을 져야 된다라고, 레버리지를 이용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런데 사십 년의 금융노예로 전락한 이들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있을까요? 그들 중에 상당수는 사십 년의 금융노예로 받아들이고 숨죽이고 일만 하겠죠. 근데 나중에는요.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다가 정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막장으로 치닫은 이가 그 자신에게 집을 사라고 부추겼던 부동산 브로커나 아니면 유튜브 가짜 전문가들을 찾아 나서서 개인적인 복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죠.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겉으로 알려져 있지만 않았지 벌어지고 있죠. 개인적인 복수 말이죠. 부동산, 부동산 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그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했죠. 그리고 얼마나 많았으면 백팔십구억, 백팔십구억 원의 사기를 쳤는데 벌금이 오억이래요. 사기 쳐먹어서, 사기 쳐서 해먹은 돈이 백구십억인데 벌금으로 고작 오억을 받는다니, 이거는 되려 사기꾼을 양성하는 사회가 아닌가라는 말이 들 정도인 거죠. 백구십억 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피와 눈물이 있었을까. 근데 그걸 솜방망이 처벌하고 국고환수도 안 하니까 그냥 나라 자체가 개판이 된 거죠. 몰수 처리하고 사기꾼들의 나쁜 짓을 제대로 처벌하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관심조차도 없었죠, 정부가, 기득권들이. 그리고 그런 이들에게 당한 이들은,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간 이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사십 년 금융노예죠. 절대로 절대로 그 빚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들은 금융노예 육백만 명은 앞으로의 시대에 하청민으로 제, 제일 아래에 있는 계급으로 채워지는 거죠. 힘들다는 소리도 제대로 못하고 죽을 때까지 일해야 되는 거죠. 과거의 노예들은 주인이 먹여주고 입혀주고 일을 시켰지만 현대판 노예는 자기 돈으로 밥 사먹고 자기가 알아서 아프면 병원비 마련하며 주인의 감시도 없이 혼자 스스로 학대하고 스스로를 괴롭히며 빡세게 일하는 거죠.
스스로 감시하는 노예가 된 거죠. 되게 씁쓸한 거죠. 사십 년 금융노예로 산다라는 건 사실상 경제적인 죽음과 같다라는 거죠. 빚을 탈출하면 죽을 날을 며칠 앞두는 시기가 오게 되는 거죠. 이게 다 짜여진 각본이죠. 기득권들의 거대한 노림수였죠. 노동력 부족 국가에 필요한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들이 벌린 수탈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집값이 올랐다고 좋아하는 이들은 언제든지 몰락할 불안에 떨고 있죠. 그들 대부분이 빚을 내서 샀기 때문에 무리한 빚이 그들을 하층민으로 몰락시키는 무서운 칼인 거죠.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금리가 인상이 계속되죠. 사월달, 오월달에 기준금리 또 올린다고 하는데 올해 이 점 영까지 올릴 게 사실상 보이죠. 기준금리 이 점 영 퍼센트, 시중금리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시대인 거죠. 그렇게 되면 답이 없죠. 빚진 사람들은 그냥 몰락하는 거죠. 돈 벌기도 어렵지만 빚을 갚는 건 더 어렵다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을 더 해야 되는 거죠. 투자에 대해 실패한 건 오직 개인의 책임인 거죠. 투자는 현실인 거죠. 투기를 함부로 했다가는 인생이 다 망가지는 거죠. 온갖 사기와 조작의 언어로 사람들을 현혹시킨 가짜 전문가, 유튜버, 언론들이 그 책임이 있지만 나중에 문제가 터지면 그 책임을 자기들이 져야 된다고 얘기하나요? 절대 안 하죠. 도장 찍은 개인들한테 다 떠넘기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말 우려하며 두려워하며 고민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언제든지 뺏기고 기득권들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죠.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되고요. 점검해야 되고 자기한테 맞지 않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내려놓는 게 맞다는 거죠. 그게 안전한 길이죠. 가짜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남을 속이고 사기치려는 악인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들이 활개치고 있죠. 지금도 집값이 올랐다고 오른다고 떠들어대는데 그런 말에 넘어가면 그냥 노예되는 게 맞죠. 노예를 삼겠다고 더 악랄하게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세상은 더 어려워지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뭐 곧 협상을 협상해서 뭐 종전, 뭐 전쟁을 그만둘 거다라는 그런 희망찬 전망들도 있는데 그건 나야 그렇게 나는 거지. 결론이 날 때까지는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아무도 함부로 예단 못한다라는 거죠. 지금도 뭐 주식가에서는 지금이 부동, 주식을 싸게 살 기회다라고 하면서 지금 투자해야 된다라고 떠들어대는데 그게 과연 옳은 얘기인지 정말로 제대로 된 얘기인지는 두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무리하고 자신의 수준을 넘어서는 그런 투자는 투기인 거죠. 투자가 아닌 거죠. 앞으로 민영화가 더 빨라지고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어지는 현실이 닥치는 거죠. 남의 탓으로 돌린들 아무리 얘기해본들 자기가 진 빚은 자기가 다 감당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금리가 인상되면서 핵폭탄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죠. 원금도 상환해야 되죠. 소비는 위축되죠. 집값이 떨어지고 주식도 더 안 좋아지고 사람들은 더 난리가 나서 더 아우성을 칠 거라는 거죠. 부채가 폭증하면서 정부 부채도 늘어나면서 대거 민영화되고 그로 인한 공공요금 부담은 더 커지고 집값으로 인한 집값 하락으로 인한 원금 상환도 더 거세질 거고 이래저래 더 궁지에 몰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더 필요한 시대인 거죠. 앞으로는 어떻게든 이 힘들고 어렵고 험난한 상황에 맞춰서 적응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생존을 기대할 수 없는 거죠. 더 힘들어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무서워지는 시대를 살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어떻게든 잘 버텨야 되는데 잘 버틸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고민이 들죠. 앞으로는 직장에 잘 붙어 있어야 되고 생업을 함부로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더욱더 더욱더 엄중하게 생각하면서 더 대응해야 되죠. 대비해야 된다는 거죠. 빚이 많으면 인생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몰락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죠. 함부로 빚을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번에 무리하게 빚지고 들어간 이들은 절대로 빠져나오지 못한다. 그들은 궁지에 몰려있고 그들이 아마 최악의 최악의 생활을 하는 가장 비참한 인생을 사는 주인들이 될 것이다. 우리의 사회구조에서 최하층민의 자리매김하면서 죽을 때까지 악착같이 미친 듯이 온갖 남들이 꺼리는 허드렛 일, 잡일들을 다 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앞으로의 현실이라는 거죠. 절대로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빚은 매우 무서운 존재다. 함부로 빚지면 안 된다. 앞으로 사십 년 금융노예로 예약되어 있는 이들은 죽을 때까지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할 거다. 이게 닥친 현실이라는 거죠. 이걸 엄중하게 무섭게 생각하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자신의 삶을 잘 헤쳐나갈 그런 궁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빚지지 않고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빚져서는 안 되겠다. 빚을 조심해야겠다. 두려워야겠다. 부동산 시장이나 주식시장에 지금은 뛰어들 때가 아니다. 앞으로 오 년간 숨죽이고 지켜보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이나 함부로 일 벌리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지금은 조용히 지내야 되는 시기입니다. 바짝 달라붙어서 자기 실속을, 실속을 챙기는 게 최고입니다. 적어도 지금은 그래야 된다. 혼란 시, 혼란스러운 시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당장 파산해도 하나도 놀랍지 않은 사람들이 금융노예들이 육백만 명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립니다. 이상입니다.